앞백입니다. 일단은 머리까지만 벗을 거고요. 두 번째는 온몸을 한번 벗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답 좀해 주세요. 일단 머리까지 들어갈 거예요. 하나! 일단 제가 준비한 마술을 이제부터 시작할 거고요. 온몸을 다 들어하는 마술을 어, 잠시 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볼게요. 와... we sometimes when you do it right don't be afraid of a little bit of pain pleasure is on the other side 하나, 둘, 하나, 둘 네, 자 제가 준비한 두 번째는요 전 세계 사람들은요 이세 가지 L자로 된 단어를 매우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중첫 번째 L자로 이루어진 어, 영어 단어는 어떤 걸까요? 러브, 그렇습니다 바로 러브를 매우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2등으로 좋아하는 L자로 이루어진 단어는 뭘까요? 레몬 아니고요? 응? 음? 라이크 아닙니다? 라지 아니고, 레이디? 어, 아닙니다. 자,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이거는 지갑도 있고, 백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어, 루이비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맨 마지막 l 자는 어떤 걸까요? 자, 이 l 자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엘로 이루어진 영단입니다. 저도 오늘 어, 이거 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로또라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제가 할 마술이 바로 로또 마술인데요. 이제부터 제가 아무런 이상이 없는 어, 종이를 총네번을 적고 후 불게 되면 그게 5만 원짜리로 바뀔 겁니다. 그때 제일 크게 소리를 쳐주시는 우리 친구들 중에 한 친구께 그 5만원짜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할텐데요 자 우리 지금 준비됐나요? 네자더 크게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총 4번을 적고 후불거예요 주시고요 자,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5만 원입니다. 하고 하면 아까 전에 우리 친구가 했던 거 있죠? 그거보다 두배 정도만 크게 하면 제가 이서 학교에서 나가로 드릴게요. 자, 5만 원으로 받겠습니다더 <laughs> 크게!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제가 우리 어, 친구께는요. 어, 잠시만요. 기억이 있어요. 우리 친구한테 주로 5만 원짜리 가 5만원짜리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가, 어, 맞아요. 진짜예요. 자, 어, 우리 친구께는요. 자, 제가 준비한 5만원짜리, 어, 지갑에서요. <laughs> 자, 네, 1000원짜리 선물을 드릴게요. 네, 어, 이제, 어, 금방 선물 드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마지막입니다. 이제 큰 풍선을 불어서 온몸이 한번 다 들어가는 그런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아, 실수로 제 풍선이 뻥 터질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더라도 너무 야유해 주시지 마시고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걸 하게 되면 어 우리 애가 어, 이걸 우리 집에 가서 어 이걸 따라하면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풍선이 12만 원짜리고요 이게 20만 원짜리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어 괜찮겠습니다 자 그러면 큰 풍선을 불어서 저의 온몸이 다 들어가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oh, 네 들어갈 겁니다. 애물 터질 수도 있어요. 터지더라도 이제 <laughs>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제가 물 주세요라고 하면 물좀 주세요. 네물 조금만 주셔야 돼요. 야야 내말 들리지? 오케이 한다. 물 이렇게 하면 줘야 돼. 다한번 해볼게 물. 오케이 알았어 들어요. <laughs> 오케이 자 잘한다 지금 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들어요 들어 물. 잘 씨합니다. 괜찮아요, 이친 거, 자, 이제 빠져나올 겁니다 그렇게 너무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괜찮아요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 이제 좀, 조금만 시게요 잠깐만요 어, 그래요. 자, 이제 빠져나올 건데요 깐만요 <목소리도> <물! 웃음> 네, 이제 빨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친구들 천천히. <목소리도> 1번에서부터 10분까지 세려줄 수 있어요? 네 대답 좀 해줘 네어 잠깐만요 다리가 너무 잠깐만요. 여기서 천천히 세려야 돼요 천천히 네자 준비 자 이제 해요 자 준비 시

어 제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고요. 또그 뒤에 또 멋진 공연이 있으니까요. 시간 내시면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말사 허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